번씩은 밀어야지 최소한.
나 일주일에 한 번씩 청소해.
근데 왜 이렇게 먼지가 잔뜩 많아? 아니면 저거 건포로 해가지고 쓱쓱 밀어야지, 밀대로. 그럼 이틀에 한 번꼴로 밀어야 돼. 사람이 사는 데는 먼지가 얼마나 많은데.
아, 시작됐어. 아, 멘탈. 아, 간만에 엄마 밥이구만. 아주 아침도 아주 오랜만이야. 근데 오늘도 <laughs>
야, 반찬도 없는데 뭘 그게
어머니가 오셨지만 어제 늦게 오신 관계로 내가 끓여놓은 <laughs> 김치찌개 같이 먹고 있습니다. 저녁에 맛있는 거 먹을게요. 아우, 허리야.
병원 알아봐.
응. 아, 잘 먹었습니다. 고양이야, 살쾡이야?
많이 못 먹어.
어.
이렇게 더러워.
아, 날씨가 기가 막히는구만. 아하, 이거 봐. 이렇게 됐어.
죽었어.
어. 아. 계속 따라오네. 그러게. 먹을 게 없어, 근데. 아, 허리야. 아, 허리야. 아, 제가 원래 허리 디스크가 좀 있는데 매일 한 편집한답시고 앉아있더니 드디어 허리가 다시 한번 나간 것 같습니다. 병원 좀 잠깐 가서 엄마랑 같이 진료 좀 받고 볼일 보러 가야겠네요. 살려줘. 아, 허리야. 규모 무엇? 아, 살려주세요. 사람 살려.
성함이요?
처음 왔는데.
작성하시고 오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앉아서 하세요.
허리. 뭐가 많네요. 아, 오케이. 아프면 다 돈이야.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여기 들어오면 되나요?
네, 여기 동그란 의자에 앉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앉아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제가 원래 디스크가 있는데 옛날에도 일주일 정도 입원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일을 계속 앉아서 하다 보니까 어저께부터 갑자기 좀 심해져서
네. 지금 통증은 허리 쪽으로만 있어요? 아니면 엉덩이나 다리로 저리는 방사통 같은 저림 증상 있으세요?
저림은 없고요. 허리만 아픕니다.
네. 한번 가리켜 보실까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이 부위가 그러신 거예요? 이 부위가.
네, 네, 네.
엑스레이 좀 찍어보고 제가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검사하고 오세요.
네.
모자 벗으세요.
네.
머리가 이쪽, 다리가 이쪽입니다. 누워주세요.
최근에는 허리 엑스레이 찍어본 적 없다라는 거죠?
아, 예, 없어요. 엄청 귀엽네요.
네, 생각보다 많이 휘셨어요. 이게 딱 똑바로 서서 지금 찍은 건데 골반 자체는 틀어지진 않은 것 같아요. 허리뼈가 좋은 허리는 C자 모양으로 커브가 이렇게 생겨야 돼요. 근데 일찍부터 반대로 이렇게 굽어버렸죠. 4, 5번 마디가 이거 5, 6번은 넓은데 좀 좁아져 있는 거 보이죠?
네네.
이런 것들이 이제 저희가 말하는 퇴행성 디스크.
자세가 안 좋아서 그런 거죠.
네, 자세가 안 좋아서 그런 거죠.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고양이 자세, 아니면 또 낙타 자세, 엎드려서 쭉 뒤로 신전 운동 해주면은 허리 커브도 좀 살아나고 허리를 잡아주는 근육도 발달이 되면서 허리 통증이 좀 잡힐 수 있습니다.
아.
오늘 아프신 거는 아직까지 다행히 다리 저림이 없기 때문에 주사, 신경주사를 맞거나 그럴 거는 아니시고 물리치료랑 소염제랑 근이완제가 기본적인 치료가 될 거고요.
네네네. 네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아.
오늘 10,300원이세요.
네. 네. 내가 하루 종일 앉아서 주구장창 편집만 하니까 내가 담배를 끊으면서 담배라도 피면 쉬는 시간으로 갔는데 일어나질 않으니까 지금 허리가 이 지경이 된 것 같습니다. 회사 다닐 때 허리가 한번 터지더니 유튜브 하면서 또 터졌다. 아, 쉽지 않구만 인생. 여기서 바꾸면 되겠다.
허리 복대를 안 해봐.
<laughs> 이런 거 하면 좀 효과가 있나?
그럼.
근데 나도 이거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갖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좋은 건가 안 좋은 건가 잘 모르겠네.
이것도 이거.
아니야. 운동해야 돼, 운동.
약은 일주일치 나와서 하루 2번 드시는 거고요.
네네.
타이레놀 성분 좀 섞여 있기 때문에 술 피해 주시고요.
아, 술 마시면 안 되나요?
타이레놀 성분이 술을 대사하는 효소를 좀 고갈시켜요. 숙취도 좀 심해지시고 간 수치도 좀 올라갈 수 있어서 만약에 드셔야 되면 저녁에 노란 약 빼고 다음날 아침에도 빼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술 안 먹을 생각을 해야지. 술 먹으면 약 뺄 생각을 해.
감사합니다. 네. 싸네. 롯데마트보다 더 싼 것 같아.
11월 10일까지. 근데 나 그걸 살려다
너 나가서 피자 왜 이렇게 좋아해?
아니, 너 참 좋아. 나
어? 아, 여기 있네.
먹어봐, 그냥.
아, 허리야. 아우. 아, 간만에 어머니가 오셨기 때문에 맛있는 데 가갖고 식사 한번 대접해야겠네요. 집 근처에 있는 물왕호수라는 데로 왔습니다. 아, 시원하네. 아, 시흥에 있어서 여기를 처음 와봤는데 뭐 나름 나쁘지 않네요. 근데 제가 봤을 때 평균 연령은 한 53.2세 정도. <laughs> 통틀어서 30대는 한 3명 있을까 말까 한 것 같아요. 남원 한정식.
두 분이세요?
네.
기다리셔야 되거든요. 밖에서 기다리면 돼요? 네.
응? 위에 뭐 있나 한번 가보자.
응.
아이고, 화사해. 왜 닭벼슬이야?
닭벼슬 같이 생겼잖아, 생긴 게.
아, 분수가 아주 아주 그냥 콩알만하게 있네. 이거 밤나무야? 어, 이거 밤나무네. 꽁밤 digging 좀 해봐야겠는데, 꽁밤?
시골에서
다람쥐가 다 파갔나봐. 한 개도 없어. 뭐 산 정상까지 갈 거야? <laughs> 2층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오예, 2층. 오. 산정식, 강정식, 담원정식. 어우. 이걸로 할까? 산정식? 이걸로 2개 주세요. 죽이랑 샐러드. 이 접시가 너무 과한 거 아니야?
두 첨이야, 두 첨.
회 맛있다. 무지하게 부드럽고 두 쪽이라 무지하게 감질맛 나. 감사합니다.
네. 저 연어예요. 이거는 멘보샤고요.
멘보사. 바삭바삭해. 맛있다. 닭고기.
이건 닭고기 냉채.
벌써 배불러 오는데? 우리 가족들이 다 입이 짧아가지고 우리 가족들은 뷔페 가면 손해거든요. 입이 다들 짧아서.
밥도 나올 텐데 이제 밥도 나와.
아직 밥도 안 남았는데 지금. 제 어머님은 지금 거의 벌써 지질이 치셨습니다. 아, 이 밑반찬이에요?
네.
아, 네. 곤드레 만드레. 섞어 섞어 섞어. 어섭다. 고향의 맛이다. 고향의 맛. 산을 한 입 꽉 깨물면 요 맛이 날 것 같아. 산의 맛이야, 산의 맛. 아, 허리 아파. 아, 라스트. 허리 왕키 기원. 이거 내가 낼게.
아니야.
괜찮아. 생일이라고 생각하셔. 생일밥 미리 땡겨 먹어. 네, 감사합니다. 어우, 배 터져. 아우. 여기 찍어봐.
그냥 이렇게 있으면 돼?
어.
이 사람 안 나와야 되지.
어머니가 서울에 오면 항상 들리는 곳. 아, 스트레칭을 해볼까? 살려면 스트레칭을 해야 돼. 오래됐습니다, 연식이. 아, 척추 오래 썼어요. 척추를 38년째 썼더니, 아, 쉽지 않네요. 한 개, 두 개씩 고장이 난다. 한결 괜찮아진 것 같아, 느낌이. 오. 소금이랑 식초를 넣으면 불순물도 씻겨나가면서 새우살이 탱글탱글해진다.
아, 오, 이거 내장이야?
응, 또 먹어도 되긴 되는데 씁쓸해. 기분이 좀 찝찝해.
새우를 깔아준다. 물 살짝 넣어야지.
조금 뜯었어.
매실에 고춧가루, 양조간장, 참기름, 고추장, 미림, 뭐 계속 나오네.
뭐야? 미리.
끝이야?
아,
아, 미림, 오케이. 오, 좀 걸쭉하게 하는 건가?
응.
됐다. 간이 싱거울 때는 까나리 액젓. 됐다.
됐어? 안 싱거?
응, 맛있어. 벌써 맛있어. 완성! 새우찜. 아우, 딱 봐도 맛있겠새우. 아, 맛있겠구만. 고마울 때만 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많이 먹어야 된다. 안 그러면 맨날 김치찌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번 코로나 때만 몇 달 만에 했냐, 이렇게.
추석 빼면 두 달 됐지.
응.
내가 나름 깔끔한 편이라고 하는데도 엄마가 집에 와서 이게 사람 사는 집이냐.
그게 사람 사는 집이고 저 곰팡이가 시커멓게 껴있는데 그걸 안 봐.
내가 유튜브에서는 내가 굉장히 깔끔한 남자로 좀 정평이 나 있는데 엄마가 오셔가지고는 사람 사는 집이냐, 너 여기서 어떻게 사는 거냐.
아이고.
나 일주일에 한 번씩 청소해.
근데 왜 이렇게 먼지가 잔뜩 많아? 아니면 저거 건포로 해가지고 쓱쓱 밀어야 밀대로 그럼 이틀에 한 번꼴로 밀어야 돼. 사람이 사는 데는 먼지가 얼마나 많은데.
아, 시작됐어. 아, 멘탈. 한 병 그새 다 먹었어?
아이고.
아, 이거 의사 선생님이 먹지 말라 그랬는데. 우리 집이 어머니 아버지랑 술 먹으면은 각 1병씩 할당량이 있습니다.
아니,
엄마 한 병, 아빠 한 병, 나 한 병. 아니, 나 한 병 반. 요즘에는 어머니도 한 병 반까지 지금 내 턱밑까지 추적해 오셨어요.
아이, 야, 아니, 아직은 한 병이야.
가족 식사 한번 하면은 한 대병 정도 빈병이 나오는 집이기 때문에.
내일 저 빈병 갖다 갖고 와. 쌓여있는 꼬라지도 엄마도 보내주고. 그렇게 미리미리 뭐 그렇게 얘기를 해도 말 안 들어. 바로바로 갖고 그러니까.
오, 통증이 없어졌어. 허리가 안 아파요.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마.
아니, 이게 술이 아니고 약이네.
그냥 그런 얘기하면 주접 떤다고 그래. 주접이 뭔 줄 알아? 주접 술 주자에다가.
아, 주접이 술 주자에.
그럼. 그것 때문에.
아, 접시날 접자. 아, 술 먹고 접시랬다. 아, 근데 이거 새우보다 콩나물 더 맛있네. 응?
아니, 시원하냐, 콩나물.
아, 이거 양념이 너무 맛있어서 콩나물 씹으면 양념이 터져. 아우, 도전. 왜 자작을 하고.
아빠하고 통화해서 열받았어. 아, 짜증나.
아니, 국물을 자작하게 해야지 왜 술을 자작하고 그러셔.
아, 짜증나, 짜증나.
그래서 지금 밖에서 사 먹으면 소자 25,000원, 대자 35,000원짜리야 이거. 밖에서 사 먹으면. 요리 사업을 해야겠어. 엄마 걸로 엄마표 라갈비 새우찜.
짜 때문에.
이렇게 밥을 비벼 먹는 게 하이라이트입니다. 아들 비비는 거 좋아한다고 엄마는 항상 이렇게 자작하게 국물 남겨주신다.
토요일 날. 내일 아침에 순두부찌개. 여기다 순두부찌개 할까?
내일 아침에 순두부찌개?
응, 여기다 좀 할까?
여기다 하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그러게, 여기다 순두부찌개.
홀리하네요. 성령이 충만하네. 내일 아침도 <laughs> 기가 막힌 게 나올 거라 생각하니까 성령이 충만해. 엄마가 해주는 밥이 제일 맛있다.
아, 그만해. 진짜 때문에. 아이고. 뭐 하는 짓거리야 이게 그냥 그만.
바이!
뭐 하는 짓거리야 이게. 정신 없어. 먹으면 맛있게 먹으면.